팝콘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한국 연예계 유명인들의 핫한 소식을 함께 받아보세요. 지난 방송된 에스비에스 런닝맨 무대가 막 오르자 시청자들은 사랑받는 배우 변우석과 멤버들의 학창시절로 돌아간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다. 펼쳐진 것은 사춘기 시절의 추억을 소환하는 극사실주의 드라마였다. 교복을 입은 변우석은 촬영장에 들어서자마자 시선을 사로잡았다. 하지만 현장을 뜨겁게 달군 것은 정체불명의 고등학생으로서의 솔직한 고백이었다. 그럼 오늘부터 첫날로 해주세요. 그는 흥분 수준을 치솟게 하면서 외쳤다. 그러나 계속되는 고백의 릴레이와 벅찬 상황 속에서 변우석은 절망에 빠졌다. 심지어 촬영장에 어머니까지 불러들여 주변의 웃음을 자아냈다는 후문이다. 반면 평소 눈치가 빠른 멤버 유재석은 순간 당황했다. 이어 계속 이러면 나 학교 안 갈 것 같다며 이제 전화 좀 그만해달라고 덧붙였다. 그의 익살스러운 행동은 주변 사람들의 어리둥절한 표정과 함께 걷잡을 수 없는 웃음을 자아낸다. 이에 뒤지지 않는 개구쟁이 송지효는 나쁜 여자 지효 페르소나를 마음껏 발휘하며 짜릿한 분위기에 설렘을 더했다. 이런 가운데 지석진의 지나친 시나리오 집념으로 인해 학교에 가는 것조차 불가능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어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자아냈다. 이 에피소드는 재미는 물론이고 고등학교 시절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며 시청자들에게 청춘의 순수함과 설렘, 때로는 혼란을 일깨워 주었다. 멤버 각자의 개성이 더해진 드라마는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타며 다음 회에 대한 팬들의 기대감을 높였다. 크레딧이 올라감에 따라 시청자들은 매혹적인 연기와 출연진의 유쾌한 익살 덕분에 고등학교 시절의 추억을 회상하고 어쩌면 약간 향수를 느낄 수도 있었습니다.